점 오 톤 이마이티 윙바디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이제 뒤에 공간이 없는 일반 캡 모델 차량이며 윙 길이가 더 길기 때문에 짐을 더 많이 운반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백육십 마력이며 앞 타이어 상태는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. 타이어 교체한 지도 얼마 안 된 차량이며 윙을 보시면은 점검 정비 모든 진행이 완료가 되었습니다. 하부를 보시면은 긁힘, 파손돼 부위는 전혀 없습니다. 하부도 엄청 깨끗하죠. 미션도 보시면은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. 어, 이 차량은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더라고요. 이 전차주가 신차를 뽑아서 일 인 차주입니다. 자, 뒤 타이어도 구십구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. 앞뒤 타이어도 이제 교체한 지 얼마 되지 않는 차량이라 제가 윙을 한번 작동해 보겠습니다. 제가 윙을 점검을 했지만은 윙도 아주 부드럽게 잘 올라갑니다. 자, 아주 부드럽죠. 윙 실내를 보시면은 파손된 부위도 없고요. 윙 중간에 천막도 이제 교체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. 뒷문짝도 보시면은 부식이나 파손된 부위는 없으며 정비가 정말 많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반대편 윙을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긁힘이나 파손된 부위는 전혀 없습니다. 뒤 타이어도 구십구 퍼센트 정도 남아 있으며 모든 교체한 지 얼마 안 된 차량이야 소모품도 전체적으로 교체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. 모든 차량이라 뒤에 공간이 없습니다. 그게 좀 불편한 점인데 보시면은 이 정도 끝입니다. 장거리 운행하실 때 솔직히 불편하죠. 근데 장점은 이제 짐을 많이 운반을 할 수 있습니다. 슈퍼캡 모델 차량보다 길이가 더 길기 때문에 그거는 장점입니다. 제가 한번 시동을 켜볼게요. 이 차량은 이천십삼 년식에 운행한 키로수가 약 십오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되지 않았습니다. 짧은 키로수죠. 일 인 차주, 엔진 미션 누유 한 방울도 없습니다. 이제 금방 판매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궁금하시거나 문의 주의사항 있으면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.